소백산 등산을 마치고 매운탕 먹으러 왔습니다. 택시기사님 추천 남한강 횟집 쏘가리도 맛있대요. 네, 들어가 보겠습니다. 쏘가리 왜 시가? 아, 형안에도 있고 쏘가리 매운탕. 빠가 시켰나?
응.
빠가 뭐?
네.
대짜?
응, 네 명은 대짜는 먹어야 돼.
음. 미나리하고 뭐라고?
음.
부추. 청양고추 좀 싸주지.
괜찮아요. 저 사람이 저기서 무슨 직함으로 나온 거야?
뭐 명희 누나 먼저 한다니까. 가벼운 마음으로 먹자.
그래. 먹어봐.
먹어. 그럴 줄 알고 내가 누구나 운전으로 다 해놨어.
나는 딱 막걸리 반, 반 입만 먹어봤어.
노무현 대통령 때 저기 해드잖아.
직함은 못 봤어.
맨날 여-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
아, 난 맥사가 사실 먹고 싶었는데. 맥주 사이다.
맥사.
넥스트.
달달한 걸 좋아하셔서 그랬나?
아니, 운동 끝나고 나면
음.
아.
사장님, 저희 막걸리도 한 병 주세요.
어, 수고하셨습니다.
한, 아니, 잔은 그냥 요것만, 막걸리만 주세요.
아우 시원해. 완전 맛있어. 확실히 내가 잘 만들지 않냐?
집에 가져가야지. 비율이 맞아요.
대통령 만찬주. 아, 대통령 만찬주.
수고하셨습니다.
아,
이거는
음.
양자다.
약간 금정산성 같은 그런 신맛이 나네.
응. 약간 탄산도 있고 신맛도 나고.
안 달아서 좋네.
요구르트 같다. 그지?
안 달아. 빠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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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가.
야채 익으면 드시면 돼요.
예.
네. 우선 먹고요.
아니요, 이따 볶아 먹을래요. 수, 수, 수제비 먹을래요.
근데 그냥 그냥 여쭤보는데 쏘가리 회는 시가가 얼마예요?
수제비 여기 들어있대.
이십만 원 매운탕까지.
지금 이제 아,
아, 매운탕까지.
매운탕까지 몇 킬로인데요? 일 킬로그램. 도정맛이야?
네.
아우,
아 근데 점점 회가 괜찮은 것 같아.
묵, 묵 먹어봐야지. 이거 죽을 수 있을까?
과연
화이팅!
아,
오. 이건 묵을 잘 쑤시는 것 같은데?
묵 맛있어.
어, 진짜.
직접 쑤셨을까?
진짜 맛있다.
아니, 잘 쓰는 집에서 사오셨겠지. <laughs>
그거 쏘가리 아니래, 고등어래.
아니,
야채가 맛있잖아.
음.
동백회.
향 좋다. 맛있어, 맛있어.
음, 음, 네, 조금 먹었어요.
음. 야채 맛이지.
국물을 눌러드리고.
야채는 먹어도 되잖아.
어.
예.
아니, 너, 너 말이야, 환희.
예, 저 잘 먹습니다. 어.
나만 안 주니?
아, 예, 많습니다.
고기를 건져서 먹어요.
고기?
응, 고기를 건져서 먹어. 그러면 되지.
야채 먹고.
이런 것도 매워. 그렇지 않아?
예, 맞아요. 그, 그,
그건 안 매워.
근데 여기 이 집이 고춧가루가 전반적으로 매워가지고.
아, 근데 고춧가루는 그냥 그것도 커피 같은 느낌입니까? 그러니까 고추에 여러 가지 고추들을 같이 빻아가지고 썰어서 그래서 그, 그 매운 정도를 정하는 겁니까?
뭐 눌러붙는다.
아니 뭐 매운 고추가 있고 안 매운 고추가 있는데 안 매운 고추라면 안 매운 고춧가루가 드는 거고 매운 고추라면 매운 고춧가루가 드는 거고.
아, 갑자기. 예.
뭐가 눌러붙는 느낌이야. 안 매운데?
아, 그렇습니까?
응.
내가 봤을 땐 저 더덕이 약간 매워가지고.
아니 김치가 이게 굉장히 맛있어. 이게
아.
국물이 우러났습니까?
네. 진해. 빠가살.
이 고기 이름이 빠가살입니까?
응. 빠가. 빠가살.
머리가 나빠가지고.
아니야. 울 때 빠가 빠가 소리 낸다 그래서.
그 왜 사람들은
빠가야.
네, 뭐 약간 아, 그, 죄- 죄송합니다. 그냥 진짜 잘 몰라가지고.
일본말 아니야?
그건 일본말.
아,
빠가야로.
완전 다른 의미.
어. 아.
건져야 되는 거야.
빼야 돼?
아. 그러세요?
생선 맛있다.
아, 내 틀고 소리 들어갔어. 아,
빠가 맛있었어.
국물은 별로 안 매워. 창이 매운 거야, 창이.
아 국물 안 매워. 감자. 감자 좋아하는데 감자가 있었어.
원래 국물 맛있습니다.
맛있지? 자. 어. 아.
얘는 근데 가시 잘, 잘 갈라 먹어야 돼. 가시 목에 팍 꽂혀.
아. 아, 진짜 근데 되게 크네, 빠가가, 동자개가.
맛있어.
동자개가 메기 같아.
나도 살짝 메기가 아닌가 싶어.
메기가 확실해.
메기살은 좀 물컹물컹하지.
물컹물컹하고 느끼해. 빠가, 빠가살은 담백해.
저는 이런 거 전혀 모르는.
나도 은병 때문에 알게 된 거야. 동강에 잡히는 동자개 빠가는 메기처럼 꼬리가 길어.
네, 아까 먹었던 거.
고추.
매워.
안 매운데?
얘 차 있죠? 아는 사람.
참네. 원 참나구나.
<laughs> 죄송합니다.
근데 그런 사람들도 있어. 빠가사리하고 동자개는 다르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.
아,
어. 아니, 내나 나는 빠가사리하고 동자개 같은 줄 알았는데
동자개는
예.
빠가사리하고 동자개가 다르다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.
한문 이름이야?
에?
아까 동자개가 한문 이름이야. 나도 지금 처음 듣는 거야.
동, 동자개.
동자개. 예. 내 이름.
개가 아이입니까?
아이.
동자개.
음.
근데 은배영이 다르다고 그랬던 것 같은데.
다르다고 했잖아.
어, 다르다고. 어, 동작이 다른 거라고.
빠가하고 동자개 다르다고.
그거는 우리 아버지가 간재미하고,
홍어.
아니, 간재미하고 가오리는 다르다. 네. 간재미는 간재미다. 내가 봤을 땐 그게 그거 같은데. 가오리나 간재미나.
수조, 수족관에서 보면
지금은 큰, 큰 가오리. 갔을 때 열이 막 올라오더라고.
거제.
거제 참돔 막 먹고, 참돔 지리 먹고.
아,
자연산. 거제 진짜 맛있었어요. 경상도 음식에 대한 모든 편견이 깨졌어.
경상도 음식 진짜 먹기 힘들지.
근데 아니, 거제 맛있다니까요? 같이 먹었어요, 저랑. 대가리 좀 먹어봐야지. 모든 생선은 여기서 먹는 게 맛있어. 아, 어, 이 집 잘하네. 맛있는데? 아.
오빠는 비벼먹는 사람이랑 저기는 헤드폰 같은 거 먹으면
아.
기름 있죠? 간장 아니지?
와. 기름 볶음밥이에요?
가게에 없는 음식을 만들. 아, 근데 안 뜨거우세요? 뜨거우실 것 같은데.
아니, 볶음밥은 물기가 날아가야 돼.
네.
그래야 포, 포슬포슬하지. 안 그러면, 안 그러면 비빔밥이야, 비빔밥.
불 더해.
약불로 누나. 약불로. 조금만 켜주세요. 됐어, 됐어, 됐어.
멸치에 굳이 멸치에 비벼야지.
왜 다 먹을 건데?
마땅한 게 없을 때 멸치에 비벼야지.
아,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?
거제의 멸치.
맛있다. 너 안 먹겠지만.
오징어 땅콩 같은 걸 먹지 말고 밥을 먹어요.
아니, 맞습니다. 사실 사실은 이제 그 빵도 먹고 다 하는데
빵 먹어?
네. 그냥 쌀만 안 먹습니다.
야, 빵이 더 나빠.
어, 그죠. 근데 빵도
아니야, 요즘에 땅도 단백질 빵 있어. 단백질 강화시킨 빵.
그 이제 근데 이 빵을 먹는 횟수가 이게 치자면 뭐 한 달에 한 빵을 보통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먹지 않나.
나보다 덜 먹네.
아, 예, 선생님 그냥
난 이 마호가니에서 늘 먹잖아.
네.
배가 고파서 먹는 거야, 맛있는 거는.
보- 보통 남자들이 막 커피숍 가서 빵을 시키진 않잖아요.
아니지. 아, 맛있다.
그래서 가끔 시키면 그 빵을 먹었어요.
나 이제 오늘 천 명 넘지 않았을까? 기자식당? 오늘 안 넘었나? 천 명?
아,
천 명 되면 이벤트 해야 되는데 뭐 하지? 천 명 되면 이벤트로 여기 와서 쏘가리 해먹기?
그건
보통 들어온 사람 누군가에게 뭘 선물해 주는 거 아니야, 이벤트를?
소백산 만찬주 정도. 그 저거를
만찬주?
응? 끝!
뭐.
맛있어. 그만둬도 돼, 이제.